아, 야, 미안. 아, 오래 기다렸지.
이제 끝났어?
아, 오늘 알바 한 명이 안 와가지고 혼자 하느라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.
그래도 엄마 가게잖아. 눈치 안 보고 일하니까 얼마나 좋아.
눈치를 안 보지, 우리 엄마가.
어?
알바생 월급은 꼬박꼬박 주면서 딸내미는 날로 부려먹으려고 한다니까.
아이, 뭐 어때? 그래도 엄마 가게잖아.
뭐야? 나 위로해주러 온 건 아닌 것 같고. 본론부터 얘기하시지.
지연아, 나 뚱뚱해?
<laughs> 지랄. 카페라떼를 코로 처먹었냐?
아니, 나 살 빼야 될 것 같아.
야, 네가 뺄 살이 어딨어? 왜? 석화가 살 빼래?
아니야, 그런 거.
와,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 운동하는 사람 엄청 많네. 야, 유리야, 저 여자 좀 봐봐. 몸매 겁내 좋아. 야, 저렇게 몸매가 좋은 사람이 운동은 왜 하는 걸까?
어?
아, 저렇게 운동을 하니까 몸매가 좋은 거겠지? 역시.
석화야, 나는? 나 뚱뚱해?
아니, 우리 유리는 통통해. <laughs>
나 살 뺄까?
아이, 살 빼기는 무슨. 야, 너처럼 단 거 좋아하고 운동 싫어하는 사람이 참 살도 빼겠다.
그래서 뚱뚱해서 싫어?
아이, 누가 싫대?
근데 왜 살 빼래?
아니, 내가 언제 살 빼라 그랬어.
네가 방금 그런 식으로 얘기했잖아.
에이, 건강을 위해서라도 좀 관리하면 좋지.
내가 창피해?
어?
같이 다니기에 내가 창피하냐고.
아니, 무슨 소리야. 아니, 네가 왜 창피해?
솔직히 너도 내가 날씬하면 더 좋은 거잖아.
아니, 뚱뚱한 거보다야 날씬한 게 보기에는 더 좋지.
언제는 내 그대로가 좋다며.
좋지. 근데 살 빼서 날씬해지면 더 좋지.
야, 이석하, 너 그런 애였어?
아니, 뭐가.
여자를 외모로 평가하는 그런 남자였냐고.
아니, 누가 평가해.
네가 방금 그랬잖아. 뚱뚱한 거보다 날씬한 게 더 이쁘다며.
유리야, 왜 그래? 너 지금도 예뻐.
됐어. 내가 속물 같은 남자친구랑 만나고 있는지 몰랐네.
야, 속물.
너 말이 좀 심하다.
야, 내가 너 때문에 살까지 빼야겠냐? 여자들이 다이어트 때문에 얼마나 곤욕인 줄 알아?
빼지 마. 야, 살 뺀다고 다이어트 한다고 설쳐댄 건 너야. 너 맨날 시도만 하고 제대로 해본 적도 없잖아.
그래, 맨날 설쳐만 대고 뚱뚱하게 살아서 미안하다.
야, 남자들이 원래 다 그래.
그래도 사람 외모보다 마음이 더 중요한 거 아니야?
마음 중요하지. 야, 근데 솔직히 우리도 남자 외모 보잖아.
난 안 보거든.
지랄. 무슨 석하가 잘생겨서 좋다며.
아니, 그건 착한데 잘생기기까지 해서 좋다는 거지.
잘생겼는데 착하기까지 해서 좋은 게 아니고? 야, 석하도 같은 의미로 얘기한 걸 거야.
모르겠어. 아무튼 나 살 뺄 자신 없어.
살 뺄 자신이 없어서 속상한 거야? 석하가 마른 여자를 좋아해서 속상한 거야?
아, 몰라. 둘 다?
에휴, 애쓴다 애써.
야, 나 이참에 진짜 죽을 각오로 다이어트 한번 해볼까?
죽을 각오로 하면 죽지.
아, 그럼 어떡해.
야, 차라리 운동을 해라.
아, 나 운동하는 거 너무 싫어.
에이구. 야, 닭발이나 먹으러 가자. 이 언니가 오늘 매운 게 좀 땡긴다.
야, 너는 친구가 다이어트 때문에 힘들다는데 닭발 얘기가 입으로 나와?
야, 내가 쏠게.
아우, 됐어. 아, 석한테 카톡 왔다.
유리야, 내가 생각해 봤는데 나 외모 보는 남자 맞는 것 같아. 그래서 하는 말인데 넌 나한테 완벽한 여자야. 그러니까 다이어트 한다고 밥 굶지 말고 잘 먹고 건강해야 돼. 알았지? 사랑해.
아, 가자.
어디?
닭발 먹으러. 네가 쓰는 거다?
야야, 야, 조용히! 아이, 계란찜만 샀다고!